자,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를 보여주겠어. 고사리. 에? 고사리 밭이네. 또 고사리잖아요. 고사리. 야, 이거 고사리 밭이야, 밭. 와, 많이 끊어, 끊어. 자, 고사리. 고사리 밭. 근데 끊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것도 고사리, 이것도 고사리. 고사리 밭이요, 이씨. 고사리가 독초인데 밭이야. 독초야, 독초. 몸에 좋아. 요거 두릅. 두릅. 이 두릅이 있는 데가 있어, 있는 데가. 예? 있는 데가 있다고. 없는 데는 없어. 근데 여기는 있구만. 저것은 D급. D급 두릅. 고사리. 아, 고사리 밭이야, 밭. 고사리, 고사리. 여자들, 이거 좋아하면은 끼깔 나불겠는데? 비암 있어, 비암. 비암이 있는데, 아씨. 뭐, 고사리. 고사리 밭이, 역시 한 주먹 끊겠다. 에? 취나물 한번 있는 거 보자, 취나물. 아, 취나물이. 치도 있는 데가 있거든? 없어, 없어, 없어.